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 일 주일 총명의 백운기도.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 베드로 요한 다윗 한나 찬양 지혜 모세 사랑 말씀 기쁨 안식 겸손 구원 축복 명철 믿음 온유 기쁨 복음 영접 계명 온유 향기 예물 소망 지혜 온유 믿음 풍성 지혜 절제 존귀 믿음 희락 간증 구원 찬송 축복 진리 진리 인내 절제 강건 약속 믿음 희락 소망 약속 구원 충성 선행 축복 양선 겸손 충성 믿음 희락 회복 희락 온유 찬송 사명 소명 평안 충만 순종 구원 권능 순종 구원 사명 축복 선행 풍성 회복 절제 절제 충성 인애 형통 화평 순종 강건 속량 충만 회복 속량 화평 권세 복음 반석 섬김 인애 평안 진리 섬김 신실 모세 축복 찬송 영광 온유 믿음 충성 지혜 충성 헌신 영광 온유 권능 기쁨 은혜 갈렙 헌신 충성 위로 소망 소망 형통 온유 사랑 구원 명철 순종 기쁨 선행 탁월 사랑 영광 권능 강건 창대 능력 축복 정금 기쁨 보배 축복 영광 영광 긍휼 전도 영광 영광 능력 강건 형통 동행 진리 믿음 충성 겸손 사랑 은혜 믿음 스데반 평강 복음 축복 충성 긍휼 화평 회개 옥합 찬송 분별 온유 명철 능력 충성 진실 형통 충성 축복 은혜 온유 구원 희락 강건 충성 겸손 회복 소망 존귀 기쁨 영광 평안 명철 소망 온유 절제 축복 믿음 구원 충성 온유 생명 구원 탕자 총명 보배 여호수아 갈렙 확신 기쁨 축복 정금 복음 동행 약속 평안 창대 형통 창대 순종 열심 순종 순종 시온 축복 존귀 스데반 구원 경외 신실 향유 축복 형통 방주 옥합 겸손 진리 지혜 감사 동행 축복 희락 순종 겸손 축복 창대 정금 광명 분별 충만, 충만 권능 충성 구원 믿음 축복 충성 기쁨 강건 성화 기쁨 회복 신실 확신 갈렙 기쁨 확신 평안 믿음 평강 희락 신실 믿음 사랑 기쁨 성실 회복 진실 온유 믿음 기쁨 신뢰 창대 사랑 온유 소망 소망 구원 기쁨 강건 요셉 여호수아 갈렙 축복 총명 요셉 리브가 지혜 온유 축복 신실 평강 드보라 요셉 아비가일 진리 요셉 마리아 은총 확신 옥토 순종 반석 생수 우슬초 순종 헤세드 에바다 실로암 순전 청결 인장 만나 마라나타 감사 코람데오 목자 절대 순종 사명 양선 임재 생명 영광 인내 인내 섬김 보배 노아 정금 자비 시온 신실 샤론 기둥 미래 창조 알곡 생명 정결 성실 찬미 소망 보아 보배 기름 열매 레아 동산 긍휼 위로 애통 인애 온전 치유 방주 충만 경외 유양 경고 속량 경건 표적 리차드 저스터스 언약 소망 알곡 영접 중심 존귀 성결 단비 씨앗 양육 구제 계명 방클 모세 드보라 총명 동행 에스겔 승리 제디 인장 반지 조이 절대 순종 여은총 새벽 이슬 용사 갈렙 그사랑 사랑 에스더김 따뜻한 바람 유니스 요한 토브 은혜로 예레미야 열매 러브제이 보배 복의 근원 나무 헵시바 나팔소리 사라 노래 여호와니시 에녹리 엘주니 스가랴 라헬 온전회복 주소망 야베스 세부대 글로리 정유니스 드보라 온전 말씀 영원히 사랑이 하늘 진리가 승리한다 주온유 여호와 멜렉 물망초 미리암 어린 나귀 나아만 헤븐피스 영혼사랑 기쁨 스카이 하늘빛 로이연 찬양 로얄 패밀리 에벤에셀 완전 항복 저산 밑에 백합 은혜비 아비가일 행복 순전 영육구원 여디디야 치유 차한나 바다 소원의 항구 셰키나 신라 생명의 샘 호산나 오앱시바 돌파 성령의 바람 그리스도의 신부 비둘기 공감 복음의 신 엘림 하우스 드보라 하우스 하기오스 축복의 통로 내 영혼의 찬양 예수소망 매일 만나 생수의 강 지혜와 영성 희락 모르드개 바른길 믿음 좋은 날 로이한나 임마누엘 이다비다 마라나타 만나 선 그리스도의 향기 예손 믿음의 선한 싸움 하늘소리 하늘문 푸른 초장 아리랑 헤세드 회개 미스바 진실 익두스 겸손 섬김 찬양의 문 제니퍼 사무엘전 유전 한나 주바라기 브니엘 연못 해바라기원 아하바 예수 첫사랑 아침 햇살 은혜 주신장 금사슬 항해사 디도 에스더 야곱의 우물 푸른 초장 소망 팔복 청결 글로리 복음 전도자 셀라 아비가일 기대 아하바 공감 야베스 한스데반 장근동산 하늘과 땅 요셉 동행 노아 이삭 아브라함 충만 전도 찬양 사랑 섬김 봉사 지혜 성령 충만 생명수 생명샘 보석 에낙, 에녹 감사 마리아 리브가 구원 삭개오 회개 인내 생명 열매 한나 믿음 소망 인내 은혜 승리 마리아 형통 에바다 솔로몬 부활 충성 라합 야고보 스가랴 모세 안드레 천국 모세 새생명 미리암 회개 겸손 회복 스데반 평강 평화 평온 나오미 주바라기 스데반 다윗 룻 햇살 반석 보배 향유 히스기야 다니엘 하늘 바다 솔로몬 야곱 등불 여호와니시 참사랑 진실 스바나 번제 성막 햇불 여호와 라파 여호와니시 요한 바울 막달라 마리아 반석 라헬 드보라 온유 돌아온 탕자 구원 승리 믿음 소망 희락 자비 양선 화평 요나 성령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람미 여호와 라파 여호와니시 누가 에스더 막달라 마리아 반석 라헬 드보라 온유 변화 성공 승리 환희 기쁨 보아스 룻 베레스 오벳 요나 기도 충만 야곱 에녹 다니엘 다윗 브리스길라 의로움 찬송 약속 사도 요한 술람미 마가 베드로 건강 바나바 임마누엘 실로암 반석 레아 사랑 소망 믿음 마태 정직 온유 바울 드, 드보라 주영광 주찬양 여호수아 감사 희락 에바다 베드로 건강 사, 성령 충만 임마누엘 아비가일 요나단 사무엘 다윗 봉사 주찬양 룻 보석 선한 마음 푸른 초장 시냇가 마가 라헬 주영광 천국 소망 여호와 라파 할렐루 고넬료 야베스 큰 믿음 큰 사랑 루디아 영광 축복 온유 인내 초석 반석 인애 대해 태산 겨자씨 요게벳 찬송 선교 총명 믿음 사랑 소망 사랑 지혜 믿음 마태 호산나 햇살 빛남 한나 오벳 주희 찬란 명석 이세 희락 순수 진실 열매 찬양 부활 함께 해바라기 생명수 루디아 여호와 라파 장엄 신실 화목 평화 하은 감사 무지개 침묵 샬롬 바돌로매 나사로 보화 하늘 강함 순교 경고 축복 화평 위대 오나 성화 기도 인내 임마누엘 오직 믿음 절제 승리 설득 성취 변화 성령 충만 첫열매 찬송 찬미 정악 진실 동감 해방 한마음 요새 반석 믿음 독수리 비둘기 사랑 굳건 오래 참음 구원 총명 베드로 삭개오 사도 요한 전도 순결 권리 거룩 요게벳 데오빌로 항해 살렘 간증 야고보 선교 구원 에스겔 다니엘 예레미야 호세아 드보라 빌립 시몬 유다 마태 행복 나아만 맛디아 엘리야 엘리사 권능 권세 분명 평안 희소식 목자 권한 알파 오메가 누림 호산나 들림 화목 혁신 기쁨이 빛남 다윗 솔로몬 밧세바 봉사 섬김 오바댜 에스라 느헤미야 드보라 향기 말라기 스바냐 마리아 학개 요나 오바댜 버나 룻 희망 주사랑 전도 아모스 믿음 요엘 다니엘 사무엘 솔로몬 사랑 욥 축복 행운 은혜 현숙 디도 미가 나훔 모르드개 에덴 동산 회개 생명 미리암 축복 한나 충성 충만 기쁨 믿음 소망 사랑 전도 기함 성벽 등잔 창대 성문 명철 명, 영생 성취 평화 순수 재림 초림 은혜 영감 인자 영원 호탕 거룩 명월 부르심 산천 섬김 굳건 자비 양선 선함 사라 성공 진정 지혜 아비멜렉 영원 빛남 소금 빛 궁전 변화 방주 아비가일 양선꿈 한나 소망 희망 작정 강함 바울 포도 송이 지구 지혜 리브가 신부 약속 오나 경애 예배 임재 자유 사라 라헬 소통 건강 생수 여호와 라파 야곱 권리 베드로 온유 부지런 믿음 반석 요새 빛 소금 구원 영원 천국 상급 모두 거룩 달리다 달리다굼 십자가 드림 안전 비전 생명수 골드 시작 풍성 완전 사랑 제일 성취 주바라기 오직 예수 용서 월등 이루다 정직 택함 언제나 예루살렘 동산 문명 지식 의리 선한 에덴 풀다 담당 십자가 예배 세례 어울림 천상 지상 태평 성대 통일 주오심 부활 동해 삼손 겸손 영광 참자유 성령 방언 참빛 경사 경쟁 구원 영생 세부대 새희망 오순절 승리 예언 신남 준비 철저히 하면 된다 해보자 진주 선한 목자 창대 형통 진리 길 생명 봉사 사도 행전 목표 보완 순환 안팎 도마 아침 빛나라 영생 행복 추구 용서 도마 평안 상급 영원 평안 상급 반석 진주 상급 평안 상급 쉐마 경고 보해 보화 열매 충만 생명 반주 몰약 포도원 고베라 자유 평안 이 천백이 명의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